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빈부격차라는 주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학연수 시절에 경험했던 구체적인 예들을 바탕으로 이야기 드릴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빈부격차는 언제나 큰 사회적 문제가 되어 왔습니다. 과거에도 당연히 있었고 특히 현대사회에 와서는 매스컴의 발달로 다른 사람들의 생활, 타인의 삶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면서 빈부격차는 보다 현실적이고 보다 몸에 와닿는 중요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남미 국가들이 빈부격차의 관점에서 보면은 큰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개인적으로도 2020년도에 스페인어 어학 연수를 위해서 남미 국가 중 하나인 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8개월간 체류하고 있을 때 남미 특유의 빈부격차의 다양한 양상들을 직접 보고 듣고 느낀 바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때 보고 듣고 느꼈던 남미 특유의 빈부격차의 모습들을 간략하나마 함께 묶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주거 환경의 차이입니다. 체류했던 곳이 페루의 수도 리마였습니다마는 같은 수도의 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위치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를 보였습니다. 미라플로레스, 산 이시드로 같은 부촌에 해당되는 구, 우리나라의 뭐 강남구, 송파구 이런 식의 구와 같은 개념입니다만은 그곳에서는 웬만한 선진국, 아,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장면을 보기가 쉽지 않겠구나 할 정도로 구청 빌딩이 화려한 모습을 뽐내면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또 이 수도 리마가 태평양 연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주 바다를 바라보는 조망이 정말 멋집니다. 근데 그런 곳에 화려한 모습의 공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곳에서 노닐고 있는 주민들을 보고 있노라면은 정말 어떤 면에서 작은 파라다이스 같은 그런 느낌조차 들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같은 수도에 살고 있으면서도 조금 외곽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빈촌에 해당되는 낙후된 지역은 그 모습 자체가 벌써 보는 순간 아, 정말 낙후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물론 당시 코로나 전성 시절이었기 때문에 자유롭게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드나들 수도, 통행금지가 있었으니까 말이죠. 드나들 수가 없었습니다만은 설사 쉽게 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갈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치안상으로 굉장히 위험한 지역들이기 때문이니까 말이죠. 그런 가운데서도 조금 그 장면들을 담아보고자 멀리서 그 지역을 조망할 수 있는 곳에서 사진을 찍어 두기도 했습니다. 옆에 있던 사람들이 다 한결같이 그랬습니다. 그냥 사진만 찍고 멀리서 구경만 하지 절대 직접 갈 생각은 하지 마라. 상당히 위험하다는 거죠. 산동네, 달동네, 멀리서 보면 나름대로 정취가 있습니다만은 정말 낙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지역의 구체적인 모습도 한번 사진으로 찍어 두었습니다. 물론 직접 가보지는 못하고 말이죠. 테레비로 소개된 장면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일견 보시기에도 상당히 낙후되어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수도에 이런 큰 격차를 보이는 지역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슈퍼 같은 것도 지역에 따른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이른바 부촌에 해당되는 미라플로레스의 슈퍼들입니다. 정말 그 모습이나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을 보면은 우리나라 웬만한 슈퍼 깜질 정도죠. 그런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것은 아주 빈촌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미라플로레스나 산 이시드로에 비해서 조금 낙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앞서 이야기 드린 그런 곳보다는 치안적으로 조금은 안전하기 때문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가보니까 재래시장 같은 모습은 물론 낙후는 돼 있습니다만 그런 대로 볼만할 정도였습니다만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또 다른 재래시장의 경우에는 정말 위생 상태가 의심이 될 정도로 그보다 훨씬 수준이 떨어진 그런 모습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수도에 또 이번 경우에는 거리도 거의 뭐 붙어 있는 지역이니까 말이죠. 그런데도 이런 차이를 보입니다. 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도 정말 돈을 많이 들여서 사보험으로만 이용할 수 있는 고급 병원이 있는 반면에 그냥 일종의 국민보험으로 아주 그냥 큰 돈을 들이지 않고 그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병원과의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제일 그 낮은 수준의 그런 병원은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 자체가 정말 열악해 보입니다. 그 안에 잠시 들어가서 사진을 한번 찍어 봤는데 그 내부도 초라하죠. 그때 든 생각이 이렇습니다. 당시 혹시 이곳에서 코로나에 감염이 되어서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 이런 곳에 들어와서 입원을 하게 된다면은 코로나 때문이 아니고 병원 <laughs> 자체의 문제 때문에 사망하겠구나, 이런 걱정까지 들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의 병원은 직장인들이 직장인 보험으로 이용할 수 있는 병원입니다. 뭐 그렇게 크게 거리가 멀지 않은 가까이에 있는 병원입니다만 벌써 병원 자체의 외관이나 모습이 아까에 비교해서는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뭐 웬만큼 뭐 시설이 되어 있어 보이죠. 물론 그 코로나 문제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속속들이 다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보고는 싶었습니다. 그런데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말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이 사보험으로 비싸죠. 사보험으로 이용할 수 있는 클리니카라는 그런 병원들입니다. 보면은 금방 알 수 있죠. 초현대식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병원들에 가고는 싶지만은 물론 페루 사람들도 뭐 법적으로 가려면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보험이 없는 사람들이 그 병원을 이용하게 되면은 입원비가 수천만 원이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당시 머물고 있을 때도 코로나로 인해서 외국인이 물론 당연히 지역 사보험이 없죠. 거기 입원해가지고 뭐 수천만 원이 <laughs> 며칠 사이에 이렇게 부과가 돼서 뭐 진짜 어쩔 줄 모르고 있다는 그런 기사도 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치안 문제입니다. 당연히 부촌과 빈촌 사이에 치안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페루는 그 치안의 차이라는 것이 자신의 생명과도 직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페루에서 특히 코로나 때문에 뭐 바깥 외출이 그렇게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숙소에서 테레비, 지역 텔레비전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만은 정말 범죄에 관한 그런 보도가 뭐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한 장면입니다만은 길거리에 어떤 사람이 걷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사람을 목표로 하고 있는 시카리아로 그러죠. 우리나라에서도 시카리오라는 영화가 상영이 돼서 꽤 인기를 끈 적이 있습니다만은 뭐 영어로 이야기하면 킬러입니다. 그냥 조용히 따라 붙다가 그냥 앞서 걷던 그 목표물이 되고 있는 사람은 순간 영문도 모르고 그냥 죽습니다. 뒤에서 그냥 뒤에 권총을 꺼내서 당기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 시카리오는 그냥 그 자리를 떠나고 그냥 주위 사람들은 순간 이게 무슨 일인가 멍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위험한 거죠. 또 하나는 이런 살인 장면까지는 아니지만은 어떤 골목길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여행할 때도 항상 뭐 절도, 소매치기 이런 것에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현지 주민들도 길을 가다가 이 데이트를 하는 커플은 미리 이 골목에 사람들이 없다, 위험한 그런 인기척이 없다는 것을 파악하고 그 골목길에 들었습니다만은 난데없이 이런 삼륜차 같은 것을 타고 범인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내려서 협박하고 돈을 뜯고 사라지죠. 정말 여러 가지로 치안적으로 위험합니다. 그런데 앞서 이야기 드린 미라플로레스나 산 이시드로 같은 부촌에서는 이런 범죄가 아주 드물게 일어납니다. 한 번씩 이런 범죄가 간혹 생기면은 뭐 크게 뉴스가 될 정도죠. 그 이유는 뭐냐?
워낙 치안 병력이, 치안 인원이 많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그런 경찰같이 보이는 인력은 국가경찰이 아니고 그 구 자체 내에서 고용하고 있는 자경 인력들입니다. 정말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수시로 골목길을 돌아다니고 위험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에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치안이 유지가 되는 거죠. 뭐 이런 사람을 고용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구의 재정 능력이 많다는 거죠. 또 구 자체 내에서도 이런 지역을 나름대로 보호하고 또 외국인들이 거의 이 지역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또 열심히 치안 유지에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그런 3륜차들도 이 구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물론 구 자체 내에도 아예 없고 말이죠. 허가를 내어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치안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남미 국가의 빈부격차, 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후유증, 이런 것에 대해서 뭐 그동안도 다양한 매스컴을 통해서 듣고 볼 기회가 있었겠습니다만은 또 다른 측면에서의 남미 국가의 빈부격차에 대해서 알아볼 좋은 기회가 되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큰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구독을 통해서 이런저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기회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